안녕하세요. 오토랩스입니다. 우리 유월에 BMW 차량 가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차량을 사실 때 가장 싼 금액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잖아요. 누구 다른 뭐 동호회 아니면 내 친구보다 더 싸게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, 바로 오토랩스에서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오토랩스는요, 가이드 할인 가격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이 가격보다 더 좋은 금액으로 다 가지고 가셨어요. 그래서 우리 오토랩스를 이용해 주셔가지고 원하시는 차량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이 번호로 원하시는 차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끝입니다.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BMW 가격 안내해 드릴 텐데요. 저희 지금 가이드 할인 기준 이 가격은요, 차량가의 선납금 삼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육 개월 기준입니다. 뭐 육십 개월도 있고 이십사 개월도 있으니까요. 빠르게 문자만 남겨주시고요. 그럼 BMW 일 시리즈부터 가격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BMW 일이공 아이 M 스포츠입니다. 렌트 가격 오십일만 원대, 리스 가격 삼십이만 원대로 최대 할인 팔백만 원 들어갔습니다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오십만 원이나 더 좋아졌습니다. 일십팔 디 액티브 투어러 어드밴티지입니다. 렌트 가격 오십삼만 원대, 리스 가격 삼십이만 원대로 최대 할인 육백삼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또 오십만 원이나 더 좋아졌습니다. 삼 시리즈 가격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삼이공 아이입니다. 렌트 가격 오십구만 원대, 리스 가격 삼십육만 원대로 최대 할인 칠백삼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또 오십만 원이나 더 좋아졌습니다. 사이공 아이 그랑쿠페 M 스포츠 모드입니다. 렌트 가격 육십구만 원대, 리스 가격 사십이만 원대로 최대 할인 육백팔십만 원 들어가서 허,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백만 원이나 더 좋아졌네요. 이제 인기 많은 오 시리즈입니다. 오이공 아이 렌트 가격은 칠십삼만 원대, 리스 가격 사십일만 원대로 최대 할인 육백만 원 들어갔습니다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오십만 원 더 좋아졌습니다. 칠사공 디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모드입니다. 렌트 가격 백칠십이만 원대, 리스 가격 백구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오백오십만 원이나 들어갔네요. 오, 좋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BMW 에스유브이 차량 가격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엑스원, 엑스드라이브 십팔 디 엑스라인입니다. 렌트 가격 오십구만 원대, 리스 가격 삼십칠만 원대로 최대 할인 육백팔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엑스쓰리, 엑스드라이브 이공 아이 엑스라인입니다. 렌트 가격 칠십일만 원대, 리스 가격 삼십팔만 원대로 최대 할인 칠백삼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엑스포, 엑스드라이브 이공 아이 엑스라인입니다. 렌트 가격 칠십삼만 원대, 리스 가격 삼십구만 원대로 최대 할인 칠백삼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
네, 우리 아빠들의 로망의 차죠. 엑스 파이브 가격인데요. 엑스 파이브 xDrive 삼십 디 M 스포츠 모드입니다. 렌트 가격 백삼십만 원대, 리스 가격 육십팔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백만 원 들어갔습니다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백만 원이나 더 좋아졌습니다. 엑스 식스 xDrive 삼십 디 M 스포츠 모드는요. 렌트 가격 백삼십이만 원대, 리스 가격 육십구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이백만 원이나 들어갔고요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백만 원 더 좋아졌습니다. 엑스 세븐 xDrive 사십 아이 육 인승입니다. 렌트 가격 백육십팔만 원대, 리스 가격 구십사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사백오십만 원 들어갔네요. 이제 엑스엠, 어우, 정말 로망의 차인데 엑스엠 가격은요. 리스 가격 백팔십팔만 원대로 최대 할인 이천육백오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BMW 한다면 M 시리즈는 또 놓칠 수 없잖아요. 엠 쓰리 가격인데요. 엠 쓰리 컴피티션 엑스드라이브는요. 리스 가격 백이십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구백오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엠 포 컴피티션 M 엑스드라이브입니다. 리스 가격 백십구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구백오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이제는 비엠더블유의 전기차 가격 안내인데요. 아이포 그랑쿠페 eDrive M 스포츠 프로 모드입니다. 렌트 가격 팔십오만 원대, 리스 가격 오십팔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팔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요, 이백오십만 원 더 좋아졌어요. 아이파이브 eDrive 사십은요, 렌트 가격 백사만 원대, 리스 가격 오십칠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삼백만 원 들어갔습니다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이백만 원이나 더 좋아졌습니다. 아이엑스 쓰리 M 스포츠 모드는요, 렌트 가격 육십팔만 원대, 리스 가격 사십이만 원대로 최대 할인 천삼백팔십만 원 들어갔습니다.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이백오십만 원이나 더 좋아졌습니다. 자, 이렇게 가격 안내해 드렸는데요. 비엠더블유에서 또 빠질 수 없는 추가 할인까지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. 먼저 전에 차종이 또 비엠더블유였다 하시는 분들 재구매 고객에 해당합니다. 그럼 차량 가격의 이 퍼센트 더 할인이 되고요. 칠 시리즈를 구매하시는데 법인 추가로 구매하실 경우 차량 가격의 삼 퍼센트 할인 가능합니다. 그리고 trade-in 하시는 경우는 삼 퍼센트 차량 가격에 더 할인 가능합니다. Trade-in은 차종별로 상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오토랩스 번호로 원하시는 차명만 남겨주시면 지금 보여드렸던 이 가격보다 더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원하시는 차명만 문자로 남겨주세요. 자, 그럼 지금까지 우리 오토랩스 유월의 BMW 차량 가격 안내 이렇게 해드렸는데요. 저희 채널 마음에 드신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다음 달, 다다음 달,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차량 리뷰까지도 저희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